야, 김본주 뭐 하나 물어본다?
엉,
오빠네 집 테라스에 나무 갖다 놔도 돼요?
엉, 어, 니 마오카이가 묘목 던진다고 테라스에.
나무 우리 심기로 해서 묘목 샀는데 공원이랑 이런 거 다 심는 거 허가를 안 해줘서. 근데 봉준 오빠네 테라스 있잖아요. 우리 화분 사다가 심을 테니까 거기서 키워주면 안 돼요? 가끔 물 주러 갈게요. 비타민도 사다가 꼽아 놓을게요. 대답.
그래, 심어. 무저씨 어떤데? 대답.
조카테 좀 저리 좀가?
저희 묘목 보여드릴게요.
아, 화분 까야 돼. 똑같다고.
됐다, 됐다. 우와!
와, 김봉준이다.
김봉준이다!
막부대장이다. 내 기자는.
야, 왜 이렇게 많이 샀어?
김봉준 뷰티 필터 씌워줬어. 엄청 신경쓰구만.
응.
일단 소개해. 봉, 봉순아 너가.
근데 난 이건 모르는데?
오고. 그럼 서다뿌가 해.
이. 그럼 내가 소개하겠습니다.
언니가
일단 이게 뭐냐면은 흙이에요. 영양가가 있는 그런 파는 흙이에요.
얼마나 큰지 약 0.5 임아니 정도.
얼마나 큰지 비교.
자갈, 자갈.
자갈 위에다가 예쁘게 이렇게 깔아주는 것처럼. 그리고 이제 화분들.
몰라.
아니 근데 갑자기 이거 왜 나무 심는데?
우리 식목일이라서 오늘 식목일 기념으로 나무 심기로 했어.
어, 오늘 식목일이라.
이제 꽃은 봉순이가 설명해주자. 화분 대충 보여줬으니까.
이게 라일락.
라일락이 이렇게 조그매?
어, 일단 조그만 라일락. 애기 쪽, 애기 라일락.
아,
이거 장미!
이게 장미.
이거 베르사유의 장미. 이거 여기 가시 박혀 있는 거 봐.
아니다. 베르사유 장미 완전 웃겨. 우리 장갑이 없다.
그럼 우리 맨손으로 하자.
아, 아니지.
어쩔 수 없다.
아니, 하는 거야.
밑에 편의점 있잖아. 저 한 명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밑에 저 내려가서 편의점 가서 사와. 가위바위보. 응, 갔다 와.
가.
자.
어디서 어린 것이 그냥 진작에 간다고 하면 되지.
그려!
굳이 언니들이랑 가위가위보를 해서 가.
저 그 뭐고 그 목장갑 세 개 사온나 알았나?
알겠다고, 에바준?
봉순이는 빨리 가서 사오고 그 다음에 뭐 뭐 너희들 작업복? 아 일로 온나.
찾아?
야, 저 문 저기 문 열어봐.
여기요?
어, 그거 다 입어 그냥 아무거나.
와!
아무거나 입어 아무거나.
근데 검은 거 입어야 안 더러워진 거.
어, 이거 비싼 티셔츠 아니야?
뭐고 그거? 그건 크로마츠인 것 같은데? 그건 좀 안, 어,
어, 뭐야, 공능제 티셔츠다.
그럼 저는 이거 입고 이제.
그건 크로마츠 그건 좀 안 된다. 그건 놔두고 어,
안 된대.
그러면 저는 이 판다 티셔츠를 입겠습니다.
뭐, 어, 어.
네?
김봉준 옷 개 많아요, 여러분.
근데 맨날 거지 같은 것만 입잖아. 맨날 바지도 똑같은 그, 그, 개 거지 같은 또 그, 그 민트색 바지.
아, 봉준 오빠 그 바지 뭐야?
응? 와.
근데 나,
나이키 바지 아이가.
이게 어딜 봐서 나이키야?
뭘 나이키야, 그래.
나이키 나이키 조단 바지야.
봉준 오빠 너 옷 개 못 입네.
와.
아, 이건 방송용 옷이고 내 본옷은 또 따로 있어.
어디, 어디?
나 또 드레스룸이 또 따로 있어.
아, 진짜 이사 오길 잘했네.
깔끔하네.
야, 열어봐.
어?
깔끔하고.
그냥 반팔에서 후드인데 뭐가 <laughs> 그렇게
아니 후드가 이 정도면 많은 거지 무슨 꾸미는 옷은 또 따로 저기 있어.
뭐 꾸미는 옷인 줄 알았는데 그냥
뭔가 좀 약간 임프 임프 형사 같네.
음, 옷 많다. 멋지다.
<laughs> 어, 네, 어.
어? 일단 화장실.
없어. 없다고 나는 내려가 빨리.
수상해 휴지가 왜 있지?
이경민 거 이경민이 줬다. 이경민이 둘 다 썼다 얘가. 내려가. <laughs> 내려가 빨리. 슬리퍼 신어 슬리퍼. 슬리퍼 저 새거 아이가 새거 신어 새거. 니 아니야. 네가 좀 약간 그 일 잘할 것 같이 생겼으니까 오장 잡아가 어 제대로 해라.
알았다고, 김봉준?
목장갑 하나씩 다 끼라.
아, 근데 이거 어떻게 떴지? 김 보여주나?
가위로 뜯어야지. 가위로 뜯으면 되지 뭘 보여주나야. 가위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건 식용가위인데?
뭐 쓰고 씻으면 되지.
흙인데?
어? 아니 흙을 자르는 게 아니잖아.
어때?
룩.
아니 아니야. 그 저 그 먼저 뜯기로 했잖아.
어, 맞다.
아니 근데 원래 보통 그렇게 위에서 듣나?
와글로.
보통 이- 그래 무식하게 그치
그렇게 하면 돼? 그러면 못 붙잖아.
아니지, 이렇게.
콘프로스트도 이만큼만 잘라서 하는 거야.
어 그래? 어 일단 오케이. 봉순아 니 와 그 이 뒤에서 그 일하는 척만 하고 안 하노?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이, 봉순이가 몇 살이지?
23살.
음, 스물세 살. 와, 근데 공원에 안 신고 와, 여, 였다 심노.
공원에 신지 말래요.
공원이 허락 안 해준다. 두 시간 동안 전화했는데 아무 때도 안 돼.
아, 그래?
우리 잠도 못 잤다 그래서.
음, 아, 진짜?
으악. 김봉준 도와줘!
어, 왜? 니들이 해, 니들이.
개 무거운데? 아, 조금 더 들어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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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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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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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니 좀 가보더라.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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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 다프 시켜, 그런 거, 힘쓰고 그런 거 다프 시키면 되잖아. 근데 얘들아, 아니, 생각해보면, 이거를 먼저 넣은 다음에 자갈을 깔고 흙을 넣어야 되지 않을까?
흙을 넣고 자갈을 넣는 거지. 위에다가 관상용 아니야, 자갈은?
자갈이 와, 관상용이. 자갈이 맨 밑에 내려간 다음에 걷다가 흙을 덮는 거지. 아유, 답답다, 답답다.
됐어. 아닌가? 아, 좀 더 해야 되나?
아유. 더 해야지. 야, 이 멍청한들아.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아유, 내가 오빠가 하는 거 한 번만 보여줄게. 자, 이거 봉사 이거 찍고 있어봐. 진짜 답답다, 답답해. 그 모종삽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언제 그 어느 세월에 다 하노. 뭐가 이 빵댕이 좀 치워봐라.
와, 복고 김봉장!
한 번에 이렇게 넣으면은 얼마나 수월로, 어? 이렇게 하면 얼마나 수월해.
어.
와 잘한다.
음. 어, 오빠, 그럼 이 화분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가 해, 기준.
오케이. 공, 봉준 오빠.
나.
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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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봉준 오빠 여기에 안 쓰는 수건 하나 갖다 놔라.
응. 왜?
우리 왔다 갔다 하면 여기 흙 막 다 묻어.
그러네.
에휴.
새끼, 새끼 라일락.
그리고 그 안에서 신는 슬리, 슬리퍼를 와 밖에 가가지고 신고 있노 니들은.
대헷.
음 아니야. 그 다 했는데 그 하는 척 하지 말고 못 나가지고 다른 거 할 생각을 해야지. 그 계속 만지고 있으면 그게 뭐 달라지나 뭐 꽃이 하나 더 피나. 아유.
진짜 개 같다.
지들이 열심으로 한다는 것을.
그건 맞지.
아니 근데 얘들아 와 그 하나 심는데 와 이렇게 토론을 하면 뭐 100분 토론하나 그냥 해가지고 안 되네 하면 다시 빼고 신고 빼고 신고
지? 봉준 오빠가 여자에 대해서 알아? 뭘 알아?
그거를 와 토론을 하고 하네 하네.
봉준 오빠는 내 마음도 족도 몰라.
아유 진짜.
몰라. 기다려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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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만. 야 이거 흩날린다. 흩날린다.
아 상관없어.
흙이 흩날린다.
아이 괜찮아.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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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건 다 뿌시키라니까. 그래 그런 건.
도와줘요, 다쁘 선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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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도와줘요, 다쁘 가면.
잘한다. 어, 어, 어.
야, 힘이 난다.
어.
도와줘요, 다쁘 가면.
음, 든든하다. 장군감이야, 장군감이야, 진짜로. 어. 조선시대에 태어났으면 장군이었어, 장군. 그냥 마오카이 그 자체야. 묘목 뿌리는 거 봐, 어?
가파이어. 어?
와.
가위.
니 뭐하노?
어?
어?
조심조심 할까 그냥?
아, 이렇게 한 거야?
이거 내 거야?
그러면 그 뭐고, 이거 하고 가면 들고 가는 기가, 니들.
아니?
어, 그러면.
여기 놓고 갔지.
근데 어째 니들 끼고? 그 뭔,
나 우리라고 생각하라는 거지. 돼지.
딱 꼬라지 보니까 한 5일 뒤에 금방 죽겠다, 다.
오빠가 물 주면 안 죽어요.
그래? 그럼 우리 봉순이가 그러면은 물 주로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오면 되겠네. 봉순아 대답? 봉순아.
끔찍한 소리 하지 마라, 돼지야.
니한테 하려고.
어? 오늘도 아침에 얼굴 보고서 깜짝 놀랐구만.
아니 봉순아.
어떻게 매일 봐, 그래.
그러면 네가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오면 되겠다. 맞지? 대답 봉순아. 대답을 안 하노 참나. 야 그래도 그거 또 하면 하네. 어? 안, 끝, 안 끝날 것 같았는데 그래도 또.
응.
물 주고 끝내야 되지 않아?
응, 물 줘야지.
어, 물 줘야지. 물은 뭘로 줄낀데?
봉준 오빠 물 커.
어.
<laughs> 야 그냥 저, 저 삼다수로 줘보라 그.
헐.
금수저 금수저. 어.
안 돼! 안 돼! 아, 이거 내가 하트로 만들어 놓은 거야. 안 돼! 아! 개 같은 년.
아 수돗물 줘야 돼. 어. 오, 야 이쁘다.
어때? 이뻐?
응.
아니, 이게 아직 묘목이라 안 예쁜 거지. 크면 예뻐. 그치?
저 앞에 세 명 서봐. 앞에 세 명 서봐. 누가 꽃인지 누가 인간인지 한번 볼게. 음. 일단 중간은 아니고 오른쪽이 꽃이네.
다 됐나?
아, 아니.
와, 뭘?
이름 지어야지.
응. 오, 아니가 야무지네.
아니 쪽이, 다쁘 쪽이,
그런 것도 생각해야 돼?
개구려, 진짜.
미안해.
박명수한테
와, 진짜 아니 쪽이 다 쪽이는 거야?
자, 됐고, 다, 이게 꽃이잖아.
응.
아프리카 이쁜 사람들 다섯 명의 이름을 딱 적어 놓으면 되잖아.
아, 그 아니지, 아니지. 그 만약에 근데 죽으면 어떡할래?
어? 아, 그런가?
어. 봉준 아빠가 목 키워서 죽어버리면 어떡하냐고.
어. 음, 그럴 수 있겠네.